똘똘부동산.
안녕하세요. 똘똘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신축 다가구 주택인데요. 충주시 지현동에 있고 네, 투룸이 아홉 개 가구가 있는 신축 건물 소개합니다. 네, 매물 위치하고 있는 곳은 충주천을 중심으로 오른쪽에는 네, 용산동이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네, 매물이 위치한 지현동 성당 앞에 두 동짜리 신축 원룸 건물 앞동을 소개합니다. 네, 도로 접근성은 서충주 나가시는 방면과 수안보 가는 방면, 그리고 용산동과 그리고, 어, 안림동 쪽 순환도로까지도 차로 삼 분이면 가실 수 있고요. 학군이 좋은 곳에 입지한 주거 밀집 지역에 있습니다. 가까운 초등학교로는 남산초등학교, 중학교는 충주중학교, 고등학교는 충주여고와 충주고등학교가 있고요. 건너편에 지현현대아파트, 그리고 영진보람아파트, 그리고 호암동 쪽으로 호암 힐데스하임 아파트가 옥상에서 건너다 보이는 입지에 있습니다. 네, 건물 현황 짚어드릴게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사 층 높이에 십삼 점 일오 미터로 건축을 하셨고요. 네, 준공난 지는 일 년 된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신축 다가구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삼백사십삼 제곱미터에 백사 평이고요. 도로에 바로 접해 있는 앞동 건물입니다. 네, 연면적은 백구십칠 평, 지난번 방송한 건물보다 조금 더 넓은 건물이고요. 건축 면적은 바닥 면적 육십사 평입니다. 네, 대지 평수 백사 평에 주차 대수 아홉 대 가능, 가구수도 투룸으로만 아홉 개 가구가 있습니다. 층별 현황 말씀드릴게요. 일 층에 주차장 아홉 대, 이 층과 삼 층과 사 층에 동일한 평형대의 전용 면적 십칠 평에서 십팔 평에 투룸이 세 개씩 있습니다. 총 합계 투룸이 아홉 개가 있고요. 네, 주인 세대는 없이 임대소득 네, 누리시기에 관리하시기 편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무옵션의 승강기가 없는 깔끔한 네, 투룸 주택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주방과 거실 일체형이고요. 방이 두 개 있고 네, 발코니가 있는 구조입니다. 방 두 개, 거실 하나, 욕실 하나, 발코니가 있습니다. 네, 널찍하게 잘 빠진 욕실과 네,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네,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지역이고요. 네, 옵션은 없는, 승강기 없는 네, 공동전기료 및 네, 상수도가 들어오는 지역이고요. 투룸 아홉 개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매물 현황 짚어드리고 바로 영상 넘어가겠습니다. 대지 면적 백사 평, 주요 구조 철콘, 건축 면적은 바닥 면적 육십사 평, 연면적은 약 백구십칠 평이고요. 용도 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건축 연도는 만 일 년 된 신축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주차장 아홉 대 가능하고요. 개별 난방, 도시가스, 상수도 들어오는 지역이고요. 방향은 투룸으로 남향, 동향, 서향이 섞여 있습니다. 오늘 신축 투룸의 특장점은요. 도심 속에 신축 일 년 된 다가구 주택이고 십칠 평, 십팔 평 많이 찾으시는 신혼부부형 이 인 삼 인 가구 네, 수요층이 많은 투룸 아홉 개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만실이고 공실은 없는 신축 투룸 주택입니다. 네, 건물 매매가 말씀드릴게요. 매매가는 구억 오천만 원이고요. 대출 승계 여부는 삼억 원까지 가능하리라고 보고 어, 매수인의 신용도와 주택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보증금 총액은 전세 비중이 살짝 높습니다. 현재는 삼억 오천까지 보증금 네, 공제가 가능하고요. 실투자액은 삼억 정도 보시면 됩니다. 네, 임대 수익률은 월세로 모두 전환했을 경우 임대소득 연 오천구백사십만 원까지 월 사백구십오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요. 대출 부담하는 이자액은 연 구백만 원 정도, 연순소득은 오천사십만 원까지 네, 누리실 수 있는 임대 수익률은 기대 수익률 팔 퍼센트 예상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똘똘부동산에서 개업공인중개사 대표 이원현이었고요. 네, 영상 촬영 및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전원주택, 단독주택, 토지, 원룸, 상가건물, 상가주택, 아파트, 빌라 영상 촬영 네, 환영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잠시 후에 현장 안내 방송 꼼꼼히 찍어왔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There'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Giving up is all that I can. Surrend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 You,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 You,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And there's no more fears left in me. I can see you light my way, and you're always near. There's nowhere I could be. All I need is you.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deserve. You gave all to me so I can come clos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 You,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 You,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You pull me out of deepest water so I can breathe again. I dive into your love so I could feel my breath again. Whenever you will call my name, I will run to you. You give me strength to carry on, pull me into you. You give my life again. You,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ould make my heart beat. You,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you do. Fill my heart like you do.
구독, 좋아요.